이혼 후 다시 일어선 송중기, 뜻밖의 취향? 공개했다. 배우 송중기가 확고한 취향을 밝혀 온라인에서 주목받고 있다. 18일 더쿠의 송중기가 좋아하는 독특한 아이스크림이라는 글이 올라왔다. 해당 글에는 자신의 소속사 하이스토리 DNC와 송중기가 밸런스 게임의 형식으로 다양한 주제의 인터뷰를 한 장면이 일부 캡처됐다. 인터뷰에 한창이던 송중기는 슈크림 붕어빵과 팥붕어빵 중 뭘 선택하실 건가요? 라는 질문을 받았다. 송중기는 잠깐 생각을 한 후 팥붕어빵을 선택하겠다며 팥을 원래 좋아한다. 심지어 아이스크림도 팥이통통만 먹는다고 말했다. 작성자는 비비빅을 넘어서 팥이통통이라니 어지간히 팥을 좋아하는 것 같다고 논평을 남겼다. 이 글을 공유한 네티즌들은 참미각, 오늘부터 최애 아이스크림을 바꿔야겠다. 송중기 날이 갈수록 멋있어지네, 취향을 바꿔야겠다 등의 댓글을 남겼다. 최근 송중기는 지난 4월 종영한 TVN 드라마 빈센조에서 주인공인 빈센조 까사노 역으로 많은 사랑을 받았다.